말은 칼보다 날카롭다. 무심코 뱉은 말이 마음을 찌른다. 성훈은 대인관계에 유독 어려움을 느끼는 사람이었다. 말을 잘못해서 오해를 샀거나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경우가 자주 있었다. 나는 분명 나쁜 의도로 말한 게 아닌데. 어느 날 그는 친구에게 진심을 담아 말했다가 상대가 조용히 자리를 떠나는 일을 겪었다. 그날 밤 그는 스스로를 돌아보며 다짐했다. 앞으로는 말하기 전에 반드시 한 번 더 생각하자. 그리고 그는 적어 내려갔다. 절대 입 밖에 내지 말아야 할 아홉 가지 말을. 일. 내가 그래서 그럴 줄 알았어. 이 말은 상대방을 부정하는 말이다. 이미 과거의 실수나 단점을 다시 끄집어내어 상처를 주는 표현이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여도 신뢰는 이런 말 한마디로 금이 간다. 까만색 체크표 대신 이렇게 말하자. 그랬구나. 다음엔 더 나아질 수 있을 거야. 이. 그걸 왜 이제 말해? 상대는 용기를 내어 말했을 수 있다. 그러나 이 말은 그 용기를 무시하는 말로 들릴 수 있다. 타이밍보다 중요한 건 지금이라도 말해줘서 고맙는 진심이다. 까만색 체크표 더 나은 표현. 말해줘서 고마워. 이제부터 함께 생각해보자. 삼. 그건 내가 예민한 거야. 이 말은 감정을 무시하는 대표적인 표현이다. 상대가 상처받은 이유를 예민함으로 돌리는 순간 대화는 단절된다. 감정에는 옳고 그름이 없다. 다만 존중이 필요할 뿐이다. 까만색 체크표 더 따뜻한 표현. 그렇게 느꼈구나. 나도 조금 더 생각해볼게. 성훈의 변화가 시작되다. 이 세 가지 말만 바꿔도 사람들과의 관계가 조금씩 달라졌다. 성훈은 더 이상 내가 또 뭘 잘못했지? 라고 자책하지 않았다.
대신 나는 지금 배우는 중이야 라고 말하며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 무심한 말 한마디가 관계를 망침. 말에는 감정이 실리고 감정은 기억이 된다. 성우는 바뀌고 싶었다. 사람들과 편안한, 의도치 않게 상처 주는 말을 피하고 싶었다. 그래서 그는 매일 거울 앞에서 연습했다. 이 말을 들으면 내가 기분이 어떨까? 상대의 입장. 그리고 그는 목록. 사. 내가 너라면 그렇게 안 했을 거야. 이 말은 조언처럼 들릴 수 있지만 사실상 상대방의 선택을 평가하는 말이다. 까만색 체크표. 특히 실패했거나 상처받은 사람에게 이 말은 두 번 찌르는 칼이 된다. 모든 사람은 처한 상황과 감정이 다르다. 내가 아닌 이상 그 선택을 대신 판단할 수 없다. 까만색 체크표. 더 공감하는 말. 그 상황이면 정말 어려웠겠다. 어떻게 버텼어? 오. 다 널 위해서 그런 거야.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장 많이 쓰이는 말. 그러나 이 말에는 강요와 통제가 숨어 있다. 상대는 정말 날 위한 걸까? 아니면 그 사람의 기준일까? 라는 생각에 빠지게 된다. 진짜 배려는 상대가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까만색 체크표. 더 나은 표현. 나는 내가 행복하길 바래. 그래서 이런 제안을 해봤어. 육. 다들 그렇게 살아. 그 정도로 힘들어? 이 말은 상대방의 고통을 무시하고 일반화시키는 표현이다. 누군가에게는 별일이 아닌 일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세상을 무너뜨릴 만큼 아플 수 있다. 까만색 체크표. 공감하는 말로 바꾸자. 많이 힘들었구나. 내 얘기도 들어줄래? 성우는 달라지고 있었다. 이 세 가지 말을 고치기 시작하면서 성우는 놀라운 변화를 느꼈다.
까만색 체크표 사람들은 그와 더 오래 대화하려 했고, 까만색 체크표 마음을 열어주는 경우도 많아졌다. 그는 생각했다. 말은 내가 하는 것이지만 결국 상대를 위한 공간을 만드는 행위였구나. 화가 나도 절대 말하지 말아야 할 것들. 감정은 지나가지만 말은 남는다. 성우는 최근 친구와 크게 다툰 적이 있다. 순간 욱해서 내뱉은 말 한마디가 관계를 크게 틀어지게 만들었다. 그는 뒤늦게 후회하며 깨달았다. 감정은 순간이고 말은 기억으로 남는다. 그래서 그는 마지막 세 가지 말도 조심히 적어 내려갔다. 칠. 너는 원래 그런 사람이잖아. 이 말은 상대방을 정해진 틀에 가두는 말이다. 넌 늘 그래. 변할 수 없는 사람이야. 이런 표현은 상대의 가능성을 부정하고 희망을 꺾는다. 까만색 체크표 대신 이렇게 말해보자. 이번 일은 좀 아쉬웠어. 다음엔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 같이 생각해보자. 팔. 그 정도 일로 왜 그래? 이 말은 감정 자체를 깎아내리는 말이다. 까만색 체크표 특히 상처받은 사람에게 이 말은 내 감정은 중요하지 않아라고 들릴 수 있다. 사소해 보이는 일이라도 그 사람에겐 큰일일 수 있다. 까만색 체크표 더 따뜻한 표현. 그 일이 많이 힘들었구나. 내가 옆에 있어줄게. 구. 그래서 어쩌라고? 이 말은 완전한 무관심의 표현이다. 대화가 단절되고 관계가 멀어지는 순간에 자주 쓰인다. 까만색 체크표 상대는 이렇게 느낀다. 아, 이 사람은 내 얘기를 들을 마음이 없구나. 까만색 체크표 대신 이렇게 말해보자. 그래서 지금 넌 어떻게 하고 싶은데? 상대의 감정에 진심으로 다가가는 질문 하나가 관계를 지켜준다. 말은 태도다. 성우는 적어놓은 아홉 가지 말을 스스로에게 자주 읽어주었다. 그는 이제 안다. 까만색 체크표 말은 감정이 아니라 태도이고, 까만색 체크표 말은 순간이 아니라 인격이며, 까만색 체크표 말은 표현이 아니라 관계를 만든다는 것. 마지막 한 문장. 이제 그는 말하기 전에 이렇게 묻는다. 내가 하려는 말이 상처를 줄까? 힘이 될까? 그 질문 하나가 사람들과의 거리를 가깝게 하고 자신도 더 따뜻한 사람이 되어갔다. 일상 속말의 함정들. 말은 관계를 망치기도 지키기도 한다. 말은 책에 적힌 문장이 아니라 실제로 사람과 부딪힐 때 진짜 힘을 가진다. 성우는 스스로에게 다짐했다. 이번엔 실제 상황에서 이 말을 절대 쓰지 않겠다. 그리고 세 가지 상황이 바로 찾아왔다. 일. 가족과의 갈등, 그걸 왜 이제 말해? 어머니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사실 지난달에 몸이 좀 안 좋았어. 성우는 순간 걱정과 동시에 답답함이 몰려왔다. 입 밖으로 나올 뻔한 말. 그걸 왜 이제 말해? 하지만 그는 멈추고 이렇게 말했다. 늦었지만 말해줘서 고마워요. 이젠 제가 자주 챙길게요. 까만색 체크표 결과. 어머니는 눈시울을 붉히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 회사 동료의 실수, 내가 너라면 그렇게 안 했어. 프로젝트 실수로 분위기가 무거워졌다. 후배는 고개를 숙인 채 죄송합니다 라고 말했다. 성우는 순간 비교하듯 말할 뻔했다. 내가 너라면 그렇게 안 했을 텐데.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다.
힘들었지? 앞으로는 같이 계획 다시 잡아보자. 까만색 체크표 결과. 후배는 깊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선배, 정말 감사합니다. 삼. 친구의 고민, 그 정도 일로 왜 그래? 친구가 연인과 이별 후 눈물 섞인 목소리로 전화를 걸어왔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왜 저렇게까지? 이런 생각이 스치기도 했다. 하지만 성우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그 친구에겐 지금 그 일이 전부 아닐까? 그래서 이렇게 말했다. 지금 많이 아프지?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 까만색 체크표 결과. 친구는 조용히 말했다. 내가 있어서 다행이야. 말은 바꿀 수 있다. 말은 훈련이다. 감정보다 의도를 먼저 떠올리는 연습. 기억보다 공감을 먼저 꺼내는 습관. 성우는 이제 말이 두렵지 않다. 오히려 말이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다는 걸 믿는다. 상처를 주지 않는 사람이 되기까지. 나도 한때는 말에 다쳤던 사람이다. 성우는 조용히 한 가지 기억을 떠올렸다. 대학교 시절 가장 믿었던 친구에게 들은 말 한마디가 오랫동안 그의 마음에 남아 있었다. 넌 원래 그런 애잖아. 감정 없고 무뚝뚝하고. 그 말은 마치 나는 변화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꼬리표가 되어 그를 오랫동안 괴롭혔다. 말은 기억된다. 그 친구는 아무렇지 않게 한 말이었지만 성우는 그날 이후 사람 앞에서 감정을 표현하는 걸 두려워했다. 말은 이렇게 까만색 체크표 무심히 건넬 수 있지만 까만색 체크표 듣는 이에게는 깊이 남는다. 그는 다짐했다.
나만큼 아픈 사람을 내 말 때문에 만들지 않겠다. 바뀐 관계, 따뜻해진 시선. 요즘 성훈의 주변에는 그를 편하게 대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까만색 체크표 대화가 길어지고, 까만색 체크표 고민을 털어놓는 사람이 생기고, 까만색 체크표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하다는 말을 자주 들었다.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이게 다 내가 말을 바꾼 덕분일까? 그는 조용히 웃었다. 맞아. 말은 결국 나를 만드는 거였어. 내가 바뀌면 관계도 바뀐다. 말을 고치고 나니 까만색 체크표 관계가 달라졌고, 까만색 체크표 내가 대하는 태도도 달라졌고, 까만색 체크표 무엇보다 나에 대한 자존감도 달라졌다. 더 이상 까만색 체크표 실수했다고 스스로를 탓하지 않고, 까만색 체크표 남의 반응에 휘둘리지 않으며, 까만색 체크표 그저 진심을 담아 말할 수 있게 되었다. 마지막 메모. 성우는 매일 아침 작은 종이에 적어두는 문장이 있다. 내 말은 오늘 누군가의 하루를 밝힐 수 있다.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자. 그 문장은 그가 말하는 사람에서 위로를 주는 사람으로 변하게 해주었다. 펼쳐진 책 마무리의 메시지. 말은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존중의 시작이다. 말은 상대를 바꾸는 무기가 아니라 관계를 지키는 다리다. 까만색 체크표 무심코 내뱉는 한마디가 까만색 체크표 오랫동안 남는 감정이 된다면 오늘만큼은 말하기 전 조용히 마음을 다잡아 보자. 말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 여러분, 철학적인 삶에 대한 나눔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삶의 철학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